요즘 정말 바쁜 연말이고 이 날씨도 이 고르지 못한데 여의도까지 복잡한 교통망을 뚫고 와주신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그 국회 출입하신 여러 우리 지역의 언론인 여러분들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 이 서울에 각 자치단체에서 사무소를 개설한 곳은 거의 그 광역자치단체 이곳저곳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명칭을 비즈니스 라운지라고 이름을 붙인 것은 아마 세종시가 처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시죠? 네. 아, 저희들이 비즈니스 라운지라고 이름을 붙인 건 비즈니스 라운지라는 말 자체가 이 관공서 용어가 아니에요. 사실 기업인들이 쓰시는 우리가 말하자면 기업 friendly 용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께서 세종시에 기업을 많이 유치, 그 이전하시고 또 투자도 하시기를 바랍니다만은 그 목적이 바로 기업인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분들께 뭐 여러분들이 뭐 공감이 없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세종시가 베푸는 여러분들에 대한 최소한의 감사의 표시고 또 존중의 표시고 여러분들을 잘 모시겠다는 그런 저의 열정으로 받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그 시장으로 취임한 이래로 기업 민원은 일반 민원하고는 전혀 다르게 우리 공무원들이 바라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여러 차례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 일반 민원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씀이 아니고 바로 기업인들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못 살았던 나라가 지금 이렇게 전 세계 육 위의 국력을 자랑하는 나라로 발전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 때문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또 그것이 계속 이어져야만 한다는 것을 저희들이 잊지 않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일 호로 어, 비즈니스 카드를 <laughs> 저희들이 선사를 했는데 일 호로 했다는 것이고, 우리 세종시에 기업을 하시는 여러분들께는 이 비즈니스 카드를 저희들이 전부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세종시에 특별히 또 기업을 유치해 주시고 또 도네이션을 하시는 우리 기업인들께는 제가 인장까지도 찍어드리려고 해요. 인장은 어떤 인장이냐면 민원 서류 내실 때 그 인장을 찍어서 주신다면 저희들 공무원들이 최대한 그 편의를 보아서 빨리 처리할 수 있도록 패스트 트랙이라고 그럴까요? 뭐 특혜를 준다는 뜻은 아니고 가능한 한 우리 기업인의 편의를 위해서 노력한다는 그런 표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쪼록 우리 비즈니스 라운지를 통해서 기업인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또 기업 자체가 성장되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오늘부터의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기업인 여러분들께, 특히 우리 경제인 단체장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기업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뜻깊은 자리에서 소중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김학서 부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시장님이 하실 말씀 많이 하셨고 제가 이 기업 유치를 하자고 시장님께 시정 질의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비즈니스 라운지가 개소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세종시는 출발한 지 십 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자립도, 자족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도시입니다. 여러 기업인들이 세종시에 많이 오셔서 우리 자족도, 자립도를 좀 높여주시기 바라고, 앞으로도 좋은 기업이 올 수 있도록 저희 의회에서도 여기 계신 시장님하고 공무원 관계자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상공회의소 부회장님을 앞쪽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병기 상공회의소 부회장님을 앞쪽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오픈을 축하드립니다. 네. 어, 앞으로 이 장소가 어, 많은 기업인들의 소통의 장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어, 저희는 저희 이제 신신제약 대표이사고요. 어, 이천십구 년도에 세종 기업이 됐습니다. 어, 예, 약 만 이천 평에 예, 한 오백오십억을 들여가지고 어, 첨단산업단지, 소정면에 있는 첨단산업단지로 이제 저희들이 이전을 했고요. 어, 지금 현재는 어, 약 한 백팔십 명 정도의 예, 인원이 지금 일을 하고 있고, 첨단산업단지에는 지금 약 구백 명 정도가 지금 있습니다. 스물여덟 개 업체, 지금 여기 몇 분 우리 첨단산업단지에 같이 계신 분들이 계신데, 거기에는 이제 화장품 기업도 있고 저희 같은 제약 기업도 있고, 어, 뭐 케미, 아까 보니까 포스코 케미칼도 오셨다 그러는데, 뭐 굉장히 다양한 산업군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같은 기업끼리도 앞으로 협력의 장이 좀 이루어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이, 어, 이천십구 년도에 와가지고, 어, 그동안은 좀 고생을 했지만은, 어, 입주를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올해 이제 이천이십이 년 들어와가지고 이제 흑자로 전환하면서 약 이십오 퍼센트의 성장을 이뤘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진짜, 어, 떳떳한 세종 기업인이 됐다는 것에 대해서 아주 만족을 느끼고요. 어, 무엇보다도, 음, 세종에 와가지고 세종 관련주예요. 그래서 세종에 좋은 소식만 나오면은 저희 주가가 막 오릅니다. 어, 앞으로 아마 세종에 오시는 기업인들은 아마 주가가 오를 일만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어, 좋은 저기, 어, 우리 기업인을 위한 최우선 정책, 최우선 지원 정책 많이 마련해 주셔서, 어, 계속 세종이 행정중심 도시가 아니라 경제중심 도시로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어, 혁신, 혁신 도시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어서 저희가 세종특별자치시와 유망기업 네 개 기업과 투자협약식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과 네 개 기업 대표님들께서는 앞쪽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는 우리 비즈니스 라운지 개소에 따른 인사말이고요. 오늘은 투자 협약식에 따른 저의 감사의 인사 말씀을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사실 오늘 사 개 기업이 우리 세종시의 기업을 유치하시겠다고 업무 협약에 응해 주셨습니다만, 저희들이 내용을 면밀히 살펴보니 사 개 기업이 우리나라 신산업을 선도하는 그런 정말 유망한 기업들이더라고요. 어, 정말 어느 지역에서든 탐나는 그런 기업들이고, 어, 어느 지역이든 이런 기업을 유치하고 싶어 하는 그런 기업들인데, 어, 저희 세종시를 선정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우리 저 부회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그 세종시 그 관련 이제 주가에 관련된 말씀인데, 세종시의 주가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다는 몇 가지 제가 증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어, 첫째로 이천이십칠 년도에 대통령 집무실이 오게 됩니다. 근데 대통령 집무실이 오게 되는데, 어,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청와대를 쓰지 않고 용산으로 옮겼지 않습니까? 어, 근데 저희들이 지금 그 구상하고 있는 새로운 대통령 집무실의 건립 비용은 기존의 청와대보다도 더 훌륭한 랜드마크적인 우리나라 국력에 걸맞는 국가원수의 저택 정도로 집무실 겸 저택이죠. 그렇게 설계하고 있는 정도로 매우 훌륭한 집무실이 지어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이 될지 이십팔 년이 될지 다소간에 좀 차이는 있습니다만 국회의사당이 또 세종의사당으로 이전하게 됩니다. 여의도에 있는 국회의사당 부지가 십만 평입니다. 근데 세종시에 지금 국회의사당으로 마련된 부지가 십구만 평입니다.
두 배 가까운 규모의 세종의사당이 오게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전하고 세종하고 저희들이 경제자유구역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건 대통령 공약 사업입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지금 보고 있는 전망으로는 내년도쯤에는 그 경제자유구역 지정이 가능하다. 그리고 그렇게 산자부에서도 검토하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이천이십칠 년도가 되면 여러분들이 다 소식을 들어 아시겠습니다만은 옛날에 유니버시아드라고 하는 세계 대학 경기대회가 세종시에서 폐회식을 갖게 되고 육상 경기를 갖게 되고 더더구나 더 엄청난 일은 그 선수 임원단 또 선수들이 묵게 되는 그 서울에 있는 올림픽 선수촌 같은 선수촌이 세종시에 지어지게 됩니다. 약 만 오천 명, 만 오천 명이 그 숙식을 하게 될 약 삼천 세대 아파트가 지어지게 되고요. 그것도 앞으로 세종시에서는 최고의 명품 아파트로 지을 것으로 저희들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 세종시가 국가의 중심지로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젊은 미래 전략 수도로서의 기능을 충분히 할 수 있다. 거기에 뭐 일일이 제가 더 말씀드리지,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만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라든가 그리고 교육특구가 지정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교육특구가 지정이 되면 국제학교를 비롯한, 어, 대학 또 여러 그 새로운 뭐라 그럴까요? 다양한 커리큘럼을 가진 학교들이 설립될 것을 국가가 추진하고 있는데 세종시에서 가장 먼저 그것이 선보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 저희 시에서 주, 주관하고 있는 것입니다만은 국제금강정원 박람회를 하려고 합니다. 세종시에 지금 그 도시 녹지 공간이 오십칠 퍼센트라서 전국 최고의 녹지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 세종시의 중앙청사 옥상이 전부 다 정원으로 돼 있는 건 아시죠? 그 정원과 그리고 호수공원, 중앙공원 등을 다 활용한, 어, 정원 박람회를 하되 그 정원은 저희들이 단순히 어떤 일정 면적의 정원을, 어, 선보이는 게 아니라 세종시 전체를 정원 도시로 만들어서 정원 도시로서의 국제 인증을 받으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럼 도시 자체의 브랜드 가치가 얼마나 커지겠습니까? 뭐 이러저러한 거 생각하신다면 그 우리 세종시 관련 주를 보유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는 굉장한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일들이, 그 호재들이 계속 산적하고 다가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시고 세종시에 더 열심히 기업 활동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개 기업 대표님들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심장호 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 세종시의 그 비즈니스 라운지의 설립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입주하시는 저도 이제 그 회원이 될 수 있겠지만요. 예, 앞으로의 또 세종시의 발전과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그 발전에 그 힘을 보태기 위해서 저희 회사 직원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다음으로는 최성용 대표님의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에이픽티엔의 최성용입니다. 어, 먼저 그 비즈니스 라운지 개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 저희도 그 이제 세종시에 내년부터 투자를 해서 새로 건물을 짓고 어, 새로 고용을 창출하고 다시 한번 세종시에서 도약을 해보고자 합니다. 좋은 기회를 주신 세종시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희 한번 멋지게 기업 활동 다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정호 대표님의 말씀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대표사 이정호입니다. 일단 이런 자리에 저희를 어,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실 저는 이런 자리에 조금 낯설어서 <laughs> 많이 어색하기도 한데요. 어쨌든 사실은 어, 엄밀하게 하면 저희가 잘 되는 게 아니라 세종시가 잘 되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끝까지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박호근 이사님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엠피의 박호근입니다. 어, 저희 청파이엠피가 세종에서 제이의 도약을 할 수 있게끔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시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가 어, 내년도에 공사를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제이의 도약을 할 수 있게끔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협약식 전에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이정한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협약 체결에 앞서서 협약 내용에 대해 간단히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협약은 세종시에 대한 구체적인 투자 계획과 협력사항을 명시화하는 것으로 세종시는 기업, 기업에서 계획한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관련 인허가를 지원하고 기업은 투자 사업이 계획대로 이행될 수 있도록 하고 지역 주민 채용 등 지역사회와 협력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제 시장님과 기업 대표님들께서는 놓여있는 협약서에 일제히 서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분들의 따뜻한 박수가 필요하겠죠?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서명이 다 끝나시면은 저희가 협약을 기념하는 의미로 앞쪽에 카메라를 보고 저희 기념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앉으셔서 협약서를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주시고요. 저희 정 네, 다섯 분께서 정말 환한 미소를 지어주고 계시는데요. 앞쪽에 카메라를 향해서 저희가 단체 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협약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장내를 정리하는 시간이면서 자유롭게 시설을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장님한테 카드 드리려고 여기 카드 갖고 계시면 바이어 만나시고 정치에서 자리에서 손님 만나기 어려운데 여기 오셔서 만나시면 돼요. 아니요, 회장님. 죄송합니다, 대표로. 기업 유치할 때마다 하나씩 드릴게요. 여기 두 분은 들어갔어. 여성. 두 분 들어가 있잖아. 명함이 떨어지면 줘야지. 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이십사 년 근무한 사람이라 기업을 너무 잘 알아요. 협력사 관리도 해봤고 해외까지 다 가는 협력사 육십 개 정도. 간단하게.